다락방만나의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입니다. 십자가에 예수님을 짓눌렀던 고통과 공포는 십자가로 인한 고통이나 그로 인한 죽음에서는 공포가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죄의 해악성과 흉악성을 알지 못하고 여전히 죄에 빠져서 멸망으로 향해 가고 있음을 아는 데서 오는 고통이었으며, 그분이 짊어진 모든 인생들의 죄 때문에 아버지와 영원히 분리되지 않을까 하는 고민에서 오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고통과 두려움은 이 세상 마지막에 하늘의 중보자가 탄원을 그치고 더 이상 중보가 없을 때 죄인들이 느낄 그 고통과 그 두려움이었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그러한 고통과 두려움을 느꼈다면 장차 죄인들이 느낄 그 고통과 두려움은 얼마나 심하겠습니까? 그분의 심장을 파열시킨 요인은 아버지의 진노를 쏟아지게 한 죄에 대한 의식 때문이었습니다. 인류의 모든 죄를 하나도 남김없이 짊어진 그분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질 때에 그분이 당하신 고통과 두려움은 이루 말로 형용할 수 없었습니다. 하늘의 천사들도 차마 이 광경을 볼 수 없었으며 하늘의 태양도 이 광경을 비추기를 꺼려했습니다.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정오부터 오후 세 시까지 태양은 사라진 듯 하였고 사방은 칠흑같이 어두워졌습니다. 현상은 결코 일식이나 다른 자연현상에 의한 것이 아닌 초자연적 현상이었으며 사람들을 영적으로 깨우치기 위한 하늘에 주신 징조였습니다. 하나님이 해와 달과 별들을 지으실 때 그것들로 빛을 비치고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도록 한 것 외에도 특별히 징조의 목적으로 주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날 암흑 사건은 분명 사람들을 깨우치기 위한 징조였습니다. 훗날 재림의 징조로서 주어질 암흑일 사건 역시 백성들을 깨우기 위한 초자연적인 현상입니다. 짙은 어둠이 십자가를 덮고 있을 때 예수님은 함께한 자 없이 홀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한 방울도 남김없이 모조리 받고 있었습니다. 조롱하며 욕하고 저주하던 목소리들은 초자연적인 암흑 현상에 멈춰졌습니다. 십자가 주변의 사람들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이 두려운 일이 언젠가 그들에게 닥쳐올 운명처럼 느껴졌습니다. 오후 세 시가 되었을 때 사방의 어둠은 걷혀졌지만 여전히 십자가는 어둠에 쌓여 있었습니다. 성난 번갯불이 하나님의 진노처럼 십자가를 무섭게 공격할 때 예수님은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 뜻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는 뜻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가상칠언 중에서 네 번째 말씀으로 죄가 가져온 하나님과 영원한 분리에서 오는 고통과 두려움에서 예수님께서 외친 부르짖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십자가에 여전히 둘려있는 어둠과 성난 번갯불을 보면서 예수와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했기에 하늘로부터 천벌을 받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으신 예수님은 하나님과 완전히 분리되는 죽음, 즉 둘째 사망을 경험하고 계셨습니다. 그 죽음은 믿음의 기회를 거절하고 죄를 끝까지 붙들고 불순종하게 살았던 죄인들이 장차 치르게 될 죄의 삯입니다. 십자가의 비밀을 깨달은 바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합니다. 죄를 알지도 못하신 분이 나를 위하여 죄가 되시고 죄의 저주를 짊어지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생들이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죄가 주는 절망적인 결과에서 결코 헤어나올 수 없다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사랑의 표징이며 죄에 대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심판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은 죽도록 사랑하시지만 죄는 철저히 배격하시는 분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붙들고 그분 앞에 나의 죄를 내려놓습니다.